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하남에서 운길산까지 러닝을 갈겨보겠습니다.
일단은
일단 빵꾸똥 꾸문구야에서 에너지가 되어줄 빵을 사 먹었습니다.
못 먹어서 빵을 자전거를 타고
당근에서 20만 원 주고 산 전기붕붕기입니다.
안 보이니?
이거 없었으면 오늘 못 나왔습니다.
쪽으로 가서 거기서 뛰도록 30km 정도 될 것 같은데 한번
출발지까지 가는 게 존나 귀찮은 관계로 현대 문명의 힘을 빌려보겠습니다.
열심히 가고 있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서 제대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편하게 가는 건 맞는데 뒤집어지게 추워서 돌아갈 뻔했습니다. 러닝 중에 hungry 할까봐 예비군 가서 사온 칼로리 밸런스 가지고 나왔습니다.
지금 조끼 패딩을 입고 나왔는데 가서 벗고 뛰려고 그랬거든요. 안에 긴팔 입고.
옷차림은 나름 따뜻하게 입었는데 그래도 춥습니다.
근데 지금 입고 중간에 더우면 그때 벗으면
그래도 뛸 때 벗을 생각을 하다니 crazy한 놈인 것 같습니다. 드디어 출발지에 도착했습니다. 저번에 20km 뛰었을 때 도가니가 아팠는데 그 이후부터 도가니 protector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 산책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곳을 뛸 땐 앞으로의 여정이 쉬울 것처럼 느껴지죠. 팔당대교를 건넙니다. 차를 타고 이곳을 건널 땐 10초 컷이었는데 인간의 무력함을 느낍니다.
무릎이 아프기 시작했어.
좆됐습니다.
아직
도가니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3km밖에 안 됐는데 망했다.
오늘 목표는 운길산 왕복이었는데 10분의 1 뛰고 포기할 각입니다. 그래도 일단 뛰어봅니다. 아우 shit. 맞은편에서 동네 러닝 크루를 마주쳤습니다. 안녕하소. 한강과 검단산의 조화를 보세요. 천연 진통제입니다. 이제 팔당댐이 보입니다. 날씨가 참 좋드네요. 이곳 옆에는 터널이 있습니다. 빠르게 지나가 보겠습니다. 능내역을 지나갑니다. 도가니가 너무 아픕니다.
무릎이 아픈 관계로 여기까지 망했습니다.
결국 포기했습니다.
안녕.
그래도 운길산역까지 오다니 찝찝하진 않았습니다. 올 때는 하남자처럼 전철 타고 집에 갔습니다. 그래도 오늘도 운동했습니다.